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o Stadio Olimpico. Oggi si incontrano Roma e Arsenal.
이번 경기는 AS로마의 홈구장 로마 스타디오 올림피코에서 보내드립니다. 이탈리아 축구의 열기를 가득 담은 함성이 오늘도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AS로마 대 아스널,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헤더! 아, 이걸 막네요. 자, 카운터 시도. 코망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열려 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키어런 티어니 뒷공간을 노립니다. 폴 게스코인 인터셉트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돌파가 가능할지.
어떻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리오넬 메시 받았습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헤더! 다시 한번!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AS로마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중거리 슛!
하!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중거리 슛으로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AS로마 볼을 끊어냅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킹슬리 코망 붙었죠. 메시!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자, 받았는데요. 슛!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모레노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Gol per la Roma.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Ha segnato al 14° minuto numero 20.
AS로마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드리블합니다. 부카요 사카 어떻게 할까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오른쪽 잘 봤습니다. 킹슬리 코망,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마르틴 외데고르 스로인 끊었습니다. 아, 기회 슈팅! 램스데일! 아, 끊어집니다. 부카요 사카 수비 잘 막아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AS로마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AS 로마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제쳤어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부카요 사카. 제치나요? 흘러나왔습니다. 폴 게스코인, 토마스 파티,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헤라르드 모레노 오른쪽 측면으로 옐로 카드입니다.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폴 게스코인 오른쪽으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쥘스 쿤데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다요 우파메카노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반대쪽으로 갑니다. 끊었습니다. 역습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알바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Signore e signori, attenzione, il papà del bambino che indossa un marsupio nero e blu contatti subito il più vicino membro dello staff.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후반전을 어떻게 마저 풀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만약 추가 실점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좋은 압박입니다. 키어런 티어니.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마르틴 외데고르 측면으로
이야, 흐름 좋아요.
패스로 연결합니다. 패스로 이어줍니다. 토마스 파티. AS로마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부카요 사카 패스 빠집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모레노, 코망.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역습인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80.314 spettatori.
킹슬리 코망, 토마스 파티 공을 빼앗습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역습입니다. 제쳐냈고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슛! 계속 몰아붙입니다. 아스날 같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AS로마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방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네요. 상대를 도와준 거나 다름없어요. 좀 더 집중해야겠죠.
Sostituzione per la Roma. Numero 20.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ero 11. Messi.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9.
길게 연결하는 패스.
Il numero 4.
알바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Cambio di giocatori.
받을 수 있을까요?
빠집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조르디 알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슛! 가브리엘 제수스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돈나룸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어디로 공이 투입이 될까요? 헤딩! 아하, 이걸 놓치네요.
레안드로 트로사르 앞으로 찔러줍니다.
와!
때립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아스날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코망, 디발라 받았는데요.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마르티넬리. 아스날 볼을 되찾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공 받았어요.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마침내 동점을 만듭니다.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Attenzione, una sostituzione.
가브리엘 제수스 두 골을 기록합니다. 아스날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면 이제 기술적인 차이보다도 선수들의 승부욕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조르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오!
슈팅! 잘 막아냅니다.
슈팅 기회를 허용한 것 자체는 아쉽지만 이런 선방은 팀 사기를 올려주는 선방이죠.
디발라, 폴 게스코인, 델피에로, 니콜로 바렐라, 코망 때리나요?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쥘스 쿤데, 옵사이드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받을 수 있을지. 델피에로
찔러주는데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고망.
흐름 좋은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무승.